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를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링크는 이 영상의 설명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미리 엄지손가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귀하의 좋아요는 프로젝트 개발에 매우 중요합니다. GURU.Markets. 이제 회사의 주요 기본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Sweetgreen, Inc., SG, ticker, SG. 이 검토는 2024년 6월 16일 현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분류별 GURU.Markets 회사 Sweetgreen, Inc., SG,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Public Catering, 55개 조직이 평가에 참여합니다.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 회사에 대한 요약 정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각 지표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일시 중지하실 수 있습니다. 연구 중인 조직의 모든 매개 변수를 더 주의 깊게 볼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이용하시면 기업 종목의 구조를 포함한 데이터베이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동영상 링크를 친구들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귀하의 재개시 및 기타 도움에 감사드립니다. 제 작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기업의 시가총액 Sweetgreen, Inc., SG, 35억 7천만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시가총액은 6,190억 달러입니다. Sweetgreen, Inc., SG, 0.577%의 지분을 갖고 있으며 하위 카테고리의 소규모 회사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4억 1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자본금은 380억 달러입니다. Sweetgreen Inc. 1.08%의 지분을 차지합니다. 증권거래소의 지분과 대차대조표 자본화를 비교하면 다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점유된 몫 Sweetgreen, Inc., SG, 시장 가치 평가의 경우 하위 범주에서 0.577%입니다. 장부가치는 1.08%이다. 이는 주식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87% 더 높습니다.
회사의 시장 점유율 및 하위 범주의 장부가치 평가. 좋다, 1점. 회사 전체 평가 Sweetgreen, Inc., SG, 영상 마지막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분석의 논리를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조직의 부채는 2억 6,600만 달러에 달합니다. 대차대조표 자본화에 대한 금융부채는 자본금의 64.9%에 이른다. 회사의 부채 수준에 대한 결과, 허용 가능, 0점. 그 회사의 주가 수익률은 0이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25.8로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나쁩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와 비교하여 회사의 시장 가격 대비 이익 비율을 평가합니다. 매우 나쁨, 감점 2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이익은 마이너스 1억 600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향후 수입은 알 수 없습니다. 이것은 회사에 좋지 않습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와 비교하여 미래 예상 이익을 평가합니다. 나쁨, 감점 1점. 회사의 수익 대비 가치 비율은 5.8입니다. 하위 범주 2위 평균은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190% 더 높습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 지표에 대한 회사의 시장 가치를 평가합니다. 나쁨, 감점 1점. 지난 12개월 동안의 수익은 6억 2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 동안의 예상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회사의 가격에 좋지 않습니다. 하위 범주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판매량을 평가합니다. 나쁨, 감점 1점. 마진은 마이너스 17.2%이며 하위 카테고리 평균은 7.9%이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25.1%입니다. 하위 범주의 회사 지표와 비교하여 판매 마진 평가, 허용 가능, 마이너스 0.5포인트. 하위 범주 직원 수에 대한 회사의 지분은 0.25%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126% 낮은 수준이다. 이 사실은 회사 시장 가치의 불균형을 반영합니다. Sweetgreen Inc. 아마도 재평가 쪽으로. 회사 직원 1인당 자본금은 57만 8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는 25만 5천 달러가 있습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126.7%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자본금액을 추정합니다. 견딜 수 있다. 0점. 직원 1인당 이익은 0, 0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 평균 9.9, 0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100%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 직원당 이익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0.5점. 조직의 각 직원의 수익은 10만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 12만 5천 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25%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개별 직원당 수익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0.5점. 판매 주식은 12.7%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 평균은 6.3%입니다. 이것이 숏 스퀴즈의 평가입니다. 기술 지표 RSI 14, 회사의 53% 수준을 보여줍니다. Sweetgreen, Inc., SG. 하위 범주의 경우 이 수준은 약 43%입니다. 잠재적으로 하위 범주의 증권은 회사의 증권보다 가치가 낮습니다. Sweetgreen, Inc., SG. 회사 주가의 역학을 비교 Sweetgreen, Inc., SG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지난 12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Sweetgreen, Inc. 189.6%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역학 대비 마이너스 5.8%입니다. 이는 아무것도 명확하게 나타내지 않지만 이 사실을 고려해야 합니다. 총점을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질문드립니다. 회사 주식에 대한 평가를 작성하세요. Sweetgreen, Inc. 이 영상 댓글에.
우리는 모든 댓글을 읽고 거의 모든 댓글에 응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합니다. 여러분의 댓글은 채널 확산에 큰 도움이 됩니다. GURU.Markets. 결과 10점 만점에 마이너스 5.5점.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결과는 0.7점입니다. 넓게 보면 시장 전체 내에서요. 미국 주식시장의 총 평균 결과는 0.4포인트입니다. 마이너스 5.5점을 받았습니다. Sweetgreen, Inc., SG. 사용 가능한 주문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주식평가 정보 및 참조 시스템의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완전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회사의 증권을 분석한 결과 Sweetgreen, Inc., SG, GURU.Markets 때문에 거래를 시작하세요. Sweetgreen Inc. 하위 카테고리에서 가장 과대평가된 회사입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정보 시스템을 이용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 여러분은 정말 최고의 청중이십니다.